스릴러 듣다가 생각난 질문, 멤버들의 최애 스릴러 영화는 무엇인가요?
어.
최애 스, 스릴러. 아, 무서운 거 좋아하나요? 멤버들?
저는 그거예요, 그거.
네.
숨바꼭질.
아, 무섭지, 무섭지.
현실성 있는.
아, 현실성 있는.
있으니까 무서울 수 있지.
스릴러 영화.
저는 사실 공포 영화 보면서 아직 한 번도 놀라본 적이 없어요.
음.
멍치지 마, 애기 때 무서워했잖아.
거짓말하고 있네.
아닌데.
거짓말하고 있네.
그럼 같이 보자.
최애 스릴러 영화를 한 명씩 얘기를 해볼까요, 그럼?
스릴 있다.
최애.
저는 최애는 없는데 그 이거 안무 짤 때 쌤께서 미저리를 약간 그 바탕으로 하셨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영화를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.
아, 저 봤어요, 그거.
제가 너무 어릴 때 나온 거라서 네,
어.
어.
궁금하더라고요.
오.
저는 스릴러 안 좋아합니다. 참고로.
어. 대현 씨.
저는 그 어렸을 때 아직도 생생한 게 그 무서운 이야기 아세요, 영화?
아,
그게 그게 서- 어른 돼서 보면은 좀 웃긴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
무서워.
아,
근데 어렸을 땐 그게 너무 무서웠어.
음.
막 엘리베이터 타고.
아, 너무 무서워가지고 잠도 못 자고 그때 이모 집이었는데 아, 이모가 좀 멋있게 보고 있었던 상태여가지고 저를
아,
오.
그냥 무서운데 잤죠 뭐. <laughs> 애긴데 어떻게 이모 깨울 수도 없고 네.
저는 어, 스릴러 영화 저는 약간 귀신 나오는 것보다 사람 나오는 게 더 무서워서.
맞아요, 맞아요.
그게 나뉘잖아요.
범죄물.
어, 옛날에 뭐 숨바꼭질이나 도어락 이런.
음.
아우, 예.
아, 도어락 무섭지.
저도 귀신보단 그쪽이 더 좋아요.
어, 저는 그 학교에서 좀 많이 보여주시던 거 컨저링 기억나요?
나도, 나도.
컨저링 알죠? 컨저링 핫하지.
아, 진짜 볼 때마다 무서웠어, 진짜.
컨저링 핫하지.
예, 귀신은 무서워요.
근데 요한 씨는 아무래도 이런 거 잘 못 보시니까 최애가 없겠네요.
요한이 아까 숨바꼭질이라고 하긴 했는데.
숨바꼭질을 했어요.
예, 예.
요한 씨도 사람 나오는 게 무서워요.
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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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스, 서로 기억
아니 디제이 오늘 왜 이렇게 디스하는 거예요? 서로,
서로 쟁탈전이에요 지금.
아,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